조금 전에 우리 이정현 대표가 방패가 아니라 창을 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제가 어제 그 문화일보 이용식 주필의 그 영혼이 없는 야당은 필패한다 이런 제목의 글을 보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 핵심 똑같아요. 싸울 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왜 안 싸우냐? 어떻게 안 싸우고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다고 야당이 주장하냐? 네? 왜 안 싸우냐? 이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정현 대표께서도 지적하신 거 정확합니다. 얼마나 실정이 넘쳤습니까, 지금. 당장 국민들 먹고 사는 경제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머지 인사권들 이용해서 그다음에 권력을 이용해서 얼마나 지금 국정을 농단을 했는데 그런 대목들을 얘기를 해봐야 언론에서 기사화를 안 시켜준다. 그렇게 얘기를 할 게 아니고 기사화를 시키도록 방법을 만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야당이 좀 더 잘 싸웠으면, 좀 더 투쟁성을 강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대목들이 참 21대 국회 들어와가지고 제대로 지금 잘 발휘가 안 되는 점 같아가지고 참 대단히 지금 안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재정 문제 말씀해 주셨는데 큰 위기입니다. 지금 국가부채 1000조 넘었죠. GDP 대비하면 50%가 이미 넘어버렸죠. 그래서 각 개인별로 국가부채를 1인당으로 환산을 하면은 1인당 2천만 원이 이미 넘었습니다.
1인당 2천만 원인데 4명이면 8천만 원이 한 집당, 가구당.
그러니까요. 한 가구당 그런 지금 빚을 지고 샀고, 그럼 그 빚은 우리 후배들이 갚아야 돼요. 후손들이 갚아야 되고. 그런데 그리고 이것은 곧바로 국가채무, 국제신용등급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국제신용등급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낮아지게 되면은 대한민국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따라서 국제무대에서 우리는 더욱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뻔한 상황인데, 저도 지금 이런 부분 예산 제출이 됐을 때 왜 안 싸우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타이밍이거든요. 제출됐을 때 언론이 받아놓을
물론이죠.
예.
때 공격을 해야죠. 타이밍을 놓치고
벌써 오늘만 해도 이제 옛날 얘기처럼 지금
그렇죠.
그렇게
예.
돼버렸어요.
돼버렸잖아요.